자, 엔켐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엔켐은 또 이제 2차 전지의 또 새로운 대장으로 꼽히고 있죠. 전해 관련주 뭐 세계 글로벌 top tier의 그룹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트럼프가 되는 것보다 해리스가 되어야지 또 한 번 더 보조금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기업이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해리스가 또 여론조사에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은 여론조사는 원래 민주당 쪽이 좀 높게 나와요. <laughs> 원래 얘들이 좀 여론전을 하도 잘하고 조작도 좀 잘하고, 우리나라 민주당이랑 미국의 민주당이랑 좀 결이 비슷해요. 얘들도 이제 부자들을 좀 뜯어서 서민을 나눠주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이 노조 쪽이나 좀 노동자 비율이 지지율이 좀 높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엔켐은 기관들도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좀 몸집도 크고 움직임도 있다 보니까 기관들도 돈을 벌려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지금 연기금이 계속해서 매집해서 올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도 안 팔고 있다. 만약에 여기가 나름 이제 단기 고점이라고 보면은 얘들도 팔았다가 다시 나올 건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거는 조금 더 올릴 확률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25만 원까지는 올라갈 확률 높아요. 아마 여기 물려 계신 분들도 많고, 이제 수익 중이 새로 들어와서 수익 중이신 분들 혹은 이제 추가 매수 해가지고 본전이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미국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오락내락 계속 할 거예요. 또 엔켐 같은 경우는 슈팅 나오면 제대로 나오는 녀석이죠. 그래서 지금 뭐 벌써부터 다시 빠지니까 에이, 단기적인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것 뿐이지 어떻게 보면은 큰 손들은 아직 나가질 않았어요. 큰 손들이 나가게 되면은 차트에서는 이제 개미들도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쉽게 던질 수가 없습니다. 큰 손들이 제대로 나가는 경우에는 진짜 더 이상 차트는 올릴 생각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수급으로 봤을 때는 아직 큰 손들은 전혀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한 번 더 매수하는 할 수 있는 이제 좀 타점을 만들어주고, 근데 문제는 여기에요. 18만 5천 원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골 때려요. 그래서 18만 5천 원 밑으로 뚫리게 되면은 요때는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뚫리면은 더 내려갈 거예요. 한 12만 원까지 내려올 확률 높아요. 하지만 이게 안 뚫리고 딛고 간다고 하면은 25만 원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물리신 분들도 있을 텐데 최대한 25만 원 근처까지 평단가를 맞춰 놓으셔야지 나름 탈출하고, 지금 바이오들 얼마나 잘 가요. 여러분들 코로나 재유행하면서. 그래서 요런 쪽으로 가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좀 최대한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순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테마 선택도 정말 잘해야 되는 게 맞고, 엔켐은 지금 당장 슈팅이 바로 크게 나오기는 어려울 거예요. 지금 다시 트럼프가 잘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또 해리스가 역전하는 얘기 나오면 다시 얘들도 올라갈 거고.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되더라도 2차전지가 쉽게 박살나진 않을 거예요. 머스크도 트럼프가 될 것 같으니까 트럼프를 갑자기 엄청 빨고 지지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보면은 쉽게 무너지는 테마는 아니에요. 2차전지가 아무리 전기차 판매량이 저조하고 인식이 안 좋아진다 한들 결국 세계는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안 좋은 거 내밀다가 또 갑자기 또 좋은 거 내밀어 버리면은 저가 매수한 세력들이 또 한 번 더 크게 돈을 벌죠. 일부러 악재를 막 퍼뜨려서 주가를 낮춘 다음에 매집을 하는 게 세력이에요. 너무 뉴스만 보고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목표가 같은 거랑 손절가랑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어요. 자, 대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이제 급등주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 닥터라고. 이것을 클릭해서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현재 얼마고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rating 포인트랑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rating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시초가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